이 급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채용 공고를 보면 일 급 우대, 경력 우대가 기본이고 정규직은 서류 통과도 어렵다는 현실에 당황하신 분들 많으시죠? 저는 실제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면서 기관의 인사 담당자와 관리자분들과 채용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분들 말씀 중에 공통적으로 나왔던 건 일 급 자격증이 기본적인 서류 평가의 기준이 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특히 정규직 전환이나 승진을 고려할 때 일 급 소지 여부가 채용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일 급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지, 그리고 일 급과 이 급을 동시에 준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직접 일 급 시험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시행착오와 학습 전략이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챙겨가세요. 자, 그럼 왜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이 꼭 필요할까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취업 경쟁력부터 완전 달라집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실제 사회복지관 채용 공고예요. 여기 보시면 사회복지사 일 급 필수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단순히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특히 서울에 있는 주요 복지관이나 사회복지관 협회와 같은 기관에서는 일 급 자격을 우대하거나 아예 필수 조건으로 명시하고 있어요. 제가 사회복지사로 일할 당시 인사 담당자랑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요즘 다들 이 급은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서 채용할 땐 일 급 자격이 있는 사람부터 눈에 들어온다. 이게 그분이 하신 말씀이었는데요. 실제로 복지관 채용 공고 지원 자격에는 이 급 이상 보유자라고 적혀 있지만 막상 이력서가 들어오면 일 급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검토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장에선 일 급이 있어야 실무 역량이 검증됐다고 보는 분위기예요. 특히 서울이나 공공기관, 복지관 협회 소속 시설일수록 일 급 자격은 그냥 기본 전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전문직 진출의 문이 열립니다. 정신보건, 의료, 학교 사회복지사는 법적으로 일 급 자격증이 있어야만 취업이 가능하도록 정해져 있는데요. 특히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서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이 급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걸 취득하려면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과 관련 기관에서의 천 시간의 수련 시간이 필요한데요. 학교에서 근무하는 학교 사회복지사도 채용 공고에 일 급을 필수 조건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분야들이 정규직 비율이 높고 연봉도 평균 이상이라는 점이에요. 이제 전문 영역으로 옮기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 출입증이 바로 일 급 자격증입니다.
세 번째, 일 급은 승진과 커리어 확장의 핵심입니다. 복지기관 내에서 팀장이나 시설장 등 관리직으로 올라가려면 일 급 자격이 거의 필수예요. 실제 관리자 채용 공고에서는 사회복지사 일 급 이상 자격증 보유자라는 조건이 필수 요건에 포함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관에서는 일 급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은 책임을 맡기고 그만큼 인정도 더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를 기반으로 교육대학원, 상담심리사, 평생교육사 같은 진로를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일 급 자격증은 전공 연계성과 실무성 평가에서 가산 요소로 적용됩니다. 즉, 일 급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는 단순 자격 문제가 아니라 미래를 달라지게 만드는 기준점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 급을 먼저 따고 일 급은 나중에 준비하려고 하시는데요. 사실 두 개를 동시에 준비하는 게 훨씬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특히 이미 학사학위가 있는 분이라면 이 급 강의를 온라인으로 수강하면서 동시에 일 급 시험 과목을 같이 준비할 수 있어요. 이 급 자격증에 필요한 과목 대부분이 일 급 시험 과목과 겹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건 일 급 대비다 라고 생각하고 강의만 들어도 자연스럽게 일 급 시험을 준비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일 급 시험은 아무나 응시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자격 조건 두 가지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학사학위는 사회복지학과가 아니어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경영학, 간호학, 체육학 등 다른 전공이신 분들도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만 취득한다면 일 급 시험 응시가 가능한 거죠. 즉, 학사학위가 이미 있으신 분이라면 이 급 자격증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일 급 시험까지 노릴 수 있는 전략이 가능한 건데요. 반대로 아직 학사학위가 없으신 분들은 두 가지 루트 중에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급 자격증을 먼저 취득한 다음 실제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 년 이상 실무 경력을 쌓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사회복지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실무 경력 없이도 일 급 시험에 바로 응시할 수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지금 내 상황에 가장 잘 맞는 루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예요. 혹시 내가 어떤 루트로 준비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 계시죠? 그럴 땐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셔서 딱 일 분만 투자해보세요. 제가 현장에서 직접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느꼈던 현실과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최종 학력별 맞춤 전자책을 따로 정리해놨습니다. 고졸, 전문대졸, 대졸 각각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링크에 들어가셔서 본인의 최종 학력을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실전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간단한 일 대일 무료 상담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한번 받아보세요. 사회복지사 일 급 생각보다 빠르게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티비 희창쌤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